어, 매설관 위치탐사 시스템으로서 그 지하에 있는 상수도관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 못 찾기 때문에 이 장비를 통과시킴으로써 삼 차원의 이제 장, 그 설계도가 나오는 거죠. 엑스 와이 제트 축이 나오기 때문에 어디로 꺾였는지 그리고 깊이가 어느 정도까지 묻혔는지까지 다 이제 조, 나타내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보니까 적용 범위가 있네요. 이게.
네, 적용 범위는 반경이 이백 밀리미터 이상, 현재로서는 이백에서 삼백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 거리는 일 킬로미터까지 지금 저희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 수압으로 어떻게 하는 거죠? 물을 어떻게? 예.
이제 이 장비를 넣고 물을 트는 겁니다. 물을 틀어서 수압으로 해서 이제 가는 거죠.
어.
나중에 이 장비를 회수하면은 여기서 나온 데이터를 갖고 컴퓨터에 집어넣으면은 이제 엑스 와이 제트 해갖고 수치 도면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서 뭘 볼 수 있는 거예요? 누수나 뭐 유...
누수보다는 위치, 상수도관이 지금 어디로 간지 모르는데 그거를 어디로 갔는지를 찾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공사로 인해서 누수가 나거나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물론 지아이에스가 많이 구축이 되어 있지만 일반 그 좀 열악한 지자체 같은 데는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찾아줌으로써 어떤 이제 누수를 방-, 미연에 방지하는 이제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빗물나무라고 해서 직접 개발을 하셨는데 이게 어떤 용도로 해서 만드셨는지.
네. 저희가 이것을 개발한 취지는 어, 그동안에 빗물 그러면 흔히 지붕에 떨어지는 비를 모아서 대개는 어, 정원수로 쓰거나 청소용으로 쓰거나 빗물의 그런 가치가 사실 높은 의미의 가치는 없이 사용을 해왔는데, 저희 생각에는 그거보다는 더 좀 빗물의 가치를 높일 수 있지 않겠느냐. 결국은 빗물이 우리가 먹는 식수의 자원이 된다 하는 것이 가장 그 가치를 높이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식수로 쓰려면 어쨌든 깨끗한 빗물을 모아야 되니까, 그러려면 모으는 그 어떤 장치 자체가 재질상으로 봐서도 어 인체에 무해하다거나 또는 뭐 녹이 슬지 않는다거나 여러 가지 위생적인 면을 감안했을 때는 어 금속의 스테인리스 재질이 제일 적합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단순히 어떤 금속 재질 스테인리스를 쓰는 것 이상으로 어쨌든 이게 눈에 보이는 시설물이 되니까 사람들에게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으면서 보기에도 좋은 형태가 좋겠다 생각을 해서 고민하던 끝에, 아, 그래도 나무라는 형태가 자연적인 어떤 친화성을 가지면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빗물 받는 구조물로서도 적합한 구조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나무 형태를 이제 갖게 됐고.
예.
저 이게 대산전기가 유령 감시 시스템 구성비라고 해서 개통도를 보니까 그 일 년 통신비가 굉장히 싼 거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기존 방식하고 더블유에스유 방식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뭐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요.
기존 그 방식에는 보통 그 지금 현재는 휴대폰에 케이티망을 이용하든지 인터넷망을 이용해가지고 금액이 보통 칠만 원대가 나옵니다.
네.
근데 저희들 요번에 개발한 제품은 어, 휴대폰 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금액도 월 오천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과 또 어느 장소에나 대, 그, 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보통 뭐 산중턱이라든지 어디 보면 전기는 다 들어오는데 이 통신망이란지 인터넷망은 절대 거의 들어오기 힘듭니다. 한 집을 위해서는 그 라인 안 깔기 때문에요. 근데 저희들은 휴대폰이 되는 장소에는 이 데이터를 다 날 수 있습니다. 이 휴대폰은 산에 가도 되고 골짜기 어느 가도 중국가 되고 다 되기 때문에 그쪽에 있는 데이터를 다 날 수 있습니다. 만일 전기가 안 좋은 지역에는 뭐 옷에 뭐 태양열로 셀을 해가지고 전기만 공급해주면 그건 또 데이터를 무조건 날 수 있습니다. 또 요금 또한 월 오천이라는 획기적인 요금으로 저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로 어디에 쓰이는 겁니까, 이거?
그로 거의 이제 유량계라든지 계측기, 그 계측기가 통신이 되는 계측기 장비가 있다면 저희들 장비와 통신시켜가지고 그 데이터를 날 수 있습니다.
음, 기존 설비에도 얼마든지 적용이 가능한 건가요?
예, 가능합니다.
그러면 하수처리장, 정수장 이런 쪽에 다 주로 납품하시는 거예요?
예, 어디 다 가능합니다.
음, 현재 얼마큼 언제 개발된 겁니까, 이게?
어, 저희들 작년에 일, 작년 초부터 해가지고 일 년 동안 준비해가지고 시제품은 올 초에 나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계속 저희들 인식으로 대구에 몇 군데 시동 걸어가지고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산전기가 어떤 회사죠?
어, 저희들은 어, 이십 년 동안 저 수처리 전문업체입니다.
어,
그 수처리하면 뭐 하수도, 상수도, 위생처리장, 분뇨처리장, 인수 물을 정수를 해가지고 쓰고 버리고 버린 걸 정수하고 그저 전문하는 저희들은 이제 수처리 전문회사입니다.
네. 네. 예. 이 주로 어디에 사용을 되는 건지, 그다음에 장점은 뭔지.
아, 네. 그 이제 이게 도료인데요. 이제 기존의 도료는 석유 수지를 사용했는데 저희는 국내 최초로 세라믹 수지를 사용해서 굉장히 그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먹는 물 쪽 정배수지의 내부 방수 방식재로 사용하고 있고요. 또 이제 저희가 세라믹이다 보니까 어떤 약품이나 유브이에 강해서 그런 쪽, 음, 그렇게 가혹한 환경에서 잘 견디기 때문에 이제 염성분이 많은 바닷가 쪽 구조물이라든지 어, 또한 이제 저희가 천도시에서 타지 않는 불연성이 있기 때문에 터널 내부 그런 도장재, 어, 크게 두 가지로 많이 사용됩니다. 물 쪽에 방수 방식재, 그다음에 그 도장재, 강구조물이나 어, 터널 내부의 도장재 등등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또 저희는 이제 세라믹 코팅제로서 어떤 그 기자재 탑 코팅제, 그런 스마트폰의 지문 센서 코팅제, 또 코팅제로도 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